오늘 우리 K증시는 삼성전자가 이틀 연속 급등하면서 모처럼 미강한강, 그러니까 미국 증시 강세, 한국 증시도 강세, 요거를 기대했는데 어제 많이 오른 애들이 오늘은 하락폭을 좀 키우면서 결국 미강 한약이라는 쓴 약을 또 원샷해 버릴 뻔하다가 오늘 오후 2시경에 부스터샷이 하나 출연했는데요. 당정이 11월 정기국회에서 반도체 특별법이랑 금투세 폐지안을 처리하겠다고 발표를 한 겁니다. 물론 과반 의석이 아니기 때문에 힘은 없지만 어쨌든 시도라도 한데, 이 덕분에 정말 코스닥의 경우는 완전히 그 오후 2시 조금 지나서 수직 상승이 나왔고요. 코스피도 이제 삼성전자를 비롯한 대형주들의 수급이 다시 살아나면서 결국 뭐 미강 한강까지는 아니었지만 하여간 오늘 우리 K증시는 모처럼 코스피 코스닥이 나란히 상승 마감을 이뤄냈습니다. 그 와중에 오늘 2차 전지주들은 금양 거래정지 조치에 투심이 한껏 쪼그라드는 데다가 간밤에 또 실적 발표한 미국 포드가 전기차 부문에서 12억 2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7천억 적자를 찍은 게 우리 K2차 전지주들한테 유탄으로 날라왔죠. 진짜 미국도 이 전기차 업황이라는 게 뭐 테슬라의 경우만 봐서는 당연히 아직도 제대로 된 성장 국면으로 복귀를 못한 게 분명하고, 그다음에 완성차 제조사들의 전기차 업황은 이게 더 완전히 널뛰기 들쑥날쑥에다 완전 벌집인 상황인 게, GM의 경우는 그래도 다른 사업부에 피해는 주지 않을 정도로 지난주에 이제 전기차 부문 실적이 나왔는데, 이번 포드의 경우는 열심히 내연기관차 팔아서 번 돈을 전기차가 다 까먹어버렸어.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또 K증시 화제의 중심에선 LG화학. 여기는 어제 내일뉴스에서 전해드린 대로 장 마감 후 이제 실적 실망이 나와가지고 어제가 1보 전진했다면 오늘 2보 후퇴하는 전형적인 K증시의 어떤 못난 꼬라지를 보였고요. 역시 K증시에서는 실적이 좋으면 선반영이라고 패고, 실적이 실망이면 또 가차없이 후드려 패고, 이런 오명에 또 LG화학이 앞장섰는데, 진짜 왜 구씨 허씨 들어가는 종목은 건드리지 말라는 이것도 오늘 한번 더 제가 재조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사실 이번 LG화학의 실적을 보면은 양은 물론이고 질도 결코 아름답지가 못했는데, 이건 이제 조금 이따 설명해드리고, 하여간 평소에도 우리가 미국 증시랑 한국 증시의 차이를 많이 느끼긴 하지만 이번 3분기 실적 시즌에는 특별히 정말 미국 기업들의 실적을 보면은 이거야말로 막 넘사벽이라고 그러죠. 걔네들은 도대체 뭐 저금리든 고금리든 불경기든 호경기든 전시 상황이든 평시 상황이든 또 전기차도 초기 보급 단계든 캐즘이든 하든 어떻게 그렇게 계속 돈을 벌어대는지 진짜 경이로울 지경이고요. 그래서 뭐 당장 LG화학을 봐도 어제 마감 후 실적 발표에서 정작 실적을 보기도 전에 이번에는 그래도 좋을 거다. 그래서 이제 미리 5% 급등으로 땡겨놨는데 정작 장 끝나고 실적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 실적 실망이었어. 그래서 오늘 바로 하루 만에 거의 2배 가까이를 토해냈어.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어제 5% 오른 다음에 오늘 5% 빠지면 그냥 본전 아니냐? 아니요.
어제 5% 오르면서 시총이 그만큼 증가했잖아. 그럼 오늘 여기다 5%를 때리면 원금 커진 만큼 손실폭도 더 많이 까지는 거야. 하여간 그러면 K증시에서는 또 그렇다고 실적이 또 너무 좋으면 또 그것도 안 돼. 왜 실적이 너무 좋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바로 LG에너지솔루션처럼 물적 분할, 분할 상장을 때려버리는 거고, 그럼 이제 LG화학의 경우는 코로나 직전에 주가 100만 원짜리가 지금 30만 원도 간당간당한데 그 이유가 뭔지 다 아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이 이제 빵집을 하는데 우리 집에 이제 튀김 소보루가 주력이야. 그래서 여기서 거의 매출 한 40%를 차지하고 나머지는 뭐 그냥 골고루 뭐 팥빵, 도나스, 꽈배기, 뭐 크림빵 뭐 이런 데 이제 좀 빵이 팔리는 거야. 근데 그 튀김 소보루를 둘째 딸이 기가 막히게 만드는데 이게 그래서 이제 입소문 나고 하여튼 거기서 돈을 왕창 벌었어. 그래서 이제 우리 빵집에 투자한 사람들 중에는 초창기부터 뭐 우리 빵집이 목도 좋고 뭐 그래서 이제 들어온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중간에 그 튀김 소보루 때문에 들어온 사람도 많단 말이야. 그런데 어느 날 그 둘째 딸이 이제 시집을 가. 근데 뭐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러면서 시집 간 다음에 바로 옆에다가 사위랑 둘이 빵집을 차렸어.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튀김 소보루를 팔아. 그럼 당연히 우리 집 매출이 빠지는 거야. 근데 문제는 그 딸이 시집 갈 때 이제 내가 계약을 맺은 거지. 일단 우리 빵집에 약간 체인점 느낌 나게 간판이랑 이름을 비슷하게 하고 대신에 네가 번 돈은 우리 빵집 투자자들하고는 상관없는 돈이니까 거기 나눠줄 필요가 없고 일단 네가 챙겨놔라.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식구들끼리 나중에 쪼개자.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바로 LG화학의 현실이야. 이러니 주가가 오르냐고. 또 투자자하고 주주들은 무슨 취급받은 거야 이게. 이게 진짜 이거야말로 진짜 아유. 하여튼 얘기가 지금 뭐 갑자기 먹는 대로 새다 보니까 좀 군침이 <laughs> 생기는데, 제가 진짜 튀김 소보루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과거형이야. 근데 뭐 성심당 거기만한 데가 서울 시내는 없어가지고 그 좀 너무 머니까 성심당을 택배로 받아서 먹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 이제 이게 너무 오일리해지고 맛이 없더라고. 그렇다고 대전을 뭐 얼마나 자주 가겠어. 하여튼 그래서 요즘은 이제 제가 앙버터로 입맛을 좀 개선해 보고 있는데, 이 앙버터 맛집은 그 여의도에 있는 영호브레드, 그 다음에 제가 또 발굴해낸 데가 어디냐면 용문시장 바로 입구에 보면은 그 고재석 베이커리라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 두 개가 서울 시내 최고인 것 같아요. 뭐 롤링핀이고 뭐 하여튼 뭐 다 먹어봤는데 하여튼 그 두 개. 아, 그리고 참 먹는 거 얘기 나온 김에 백종원 형님의 더본코리아 공모청약이 오늘 드디어 마감이 됐는데, 이제 여기 유일한 리스크가 백종원이라는 인물 한 사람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크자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어떤 오너 리스크에 대한 대책이 있냐 이렇게 어떤 기자가 질문했는데 백종원 형님이 답하기를, 아, 내가 이 나이에 뭐 사고 칠 게 뭐가 있겠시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종합검진도 받았는데 건강에는 아무 문제 없다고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제 답을 했대요. 아, 이 소식을 소유진 형수님은 싫어하지 않고 좋아하겠죠, 당연히.
짠, 나왔어.
색깔. 아, 왔어? 오빠, 이게 아이폰 16 나왔다는데 이참에 나도 한번 바꿔볼까?
잠깐. 내가 지금 좋은 데 하나 소개시켜줄까?
아, 진짜 용팔이 오빠 또 무슨 수작이야.
아, 왜 사람을 못 믿어. 갤럭시 아이폰 약정 끝났을 때 여기 모르면 큰 손해다 너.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에다가 비밀지원금 놓칠 수 있단 말이야.
비밀 지원금?
아정당에서는 휴대폰 부가 서비스 가입 없이 지원금 최대로 받고 지금 주문하면 오늘 받아볼 수도 있어.
오늘 바로 받아보는 거야?
여기서 더 중요한 혜택. 약정 끝난 인터넷, 가전 렌탈 가만히 두면 최대 78만 원 손해라고. 아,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까 당연히 챙겨야지.
아, 법대로. 그거 진짜 괜찮다. 근데 이거 탁재훈이 광고하는 그 아정당 아니야?
맞아. 만약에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으면 차액의 120%로 돌려준다는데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다 있어.
오. 아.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한 아정당이니까 지금 바로 전화해도 돼.
와, 근데 오빠 여기 이사도 유명하대. 일을 얼마나 잘하면은 물품 파손 시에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을 해주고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들잖아? 그러면 당일에 전액 환불까지 해주는 보장 이사까지 가능하대.
아니, 이사도 보장을 해준다고?
오!
완전 홈서비스 만능이잖아.
인터넷, 휴대폰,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
다정, 아정당!
아정당. 끄덕끄덕. 러나 반갑습니다. 미국 대선이 이제 딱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FOMC도 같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근데 저는 미국 대선이 진짜 다음 주 수요일 치러진다는 이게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는데, 여기서 더 끔찍한 거는 주말 라이브에서 전해드렸다시피 이번 대선도 지금 앞두고 여름부터 그 난리 버거지를 쳤는데, 워낙 이번에 이제 역대급의 박빙이다 보니까 만약에 경합주에서 재검표 시비가 일어나고 또 지난 대선 때처럼 뭐 소요 사태가 발생을 하든가 아니면 이 재검표 관련해서 법적 소송이 시작되고 그러면은 지난 그 2000년 부시 대통령 되던 그때처럼 미국 대선 전체 일정이 갑자기 올스톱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 11월 6일은 선거인단 확정하는 그 투표고, 원래 미국 대통령 선거 본투표는 12월 16일인데 그때도 이제 미국 대통령이 못 정해지면은 결국 바이든 임기 내년 1월 20일까지인데 이걸 넘길 가능성도 이제 배제를 못 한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바이든 임기 이후에는 그럼 누가 대통령을 하는 거고 그 1월 20일 이후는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냐. 그때까지 대통령 안 정해지면 그럼 또 하여간 이제 위험자산 패대기 치고 안전자산으로 돈이 몰리는데, 그러면 그 위험자산에도 명함을 못 내미는 모험자산 우리 K증시는 또 썰물처럼 돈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죠.
자, 일단 오늘 뭐 한중일 증시 삼국지를 보면은 일본이 어제에 이어서 또 한중일 삼국지에서 승리를 했어요. 사실 자민당이 과반 뺏긴 이번 총선 결과를 대단한 뭐 정치적 이변이다, 심지어는 뭐 민란이다, 이렇게까지 이제 표현을 했지만 일본 증시는 어제에 이어서 이틀째 오늘 상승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번에 자민당이 과반 뺏기면 뭐 엔캐리 청산이 또 일어나면서 뭐 재앙이 온다고 개소리했던 마바라들을 이제 아닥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K증시는 원래 뭐 상태가 좀 안 좋았다가 막판에 금투세 폐지에 대한 희망이 다시 올라오면서 말 그대로 이제 막판 뒤집기에 이제 성공을 했는데, 오늘 이제 중국은 완전히 삼국지에서 패배를 했습니다. 사실 근데 우리 K증시는 오늘 금투세 이거 빼고는 최근 들어서 미국, 중국 둘 다 올라야 겨우 마지못해 상승으로 따라가고 둘 중에 하나만 빠지면 바로 또 그걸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 중국 증시 상해지수는 왜 하락했냐. 요즘 중국 대륙의 짜장면 냄새가 그냥 진동을 한다는데 왜 빠졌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볼게요. 제가 이제 내일 뉴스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중국의 지난 그 마라탕급의 경기 부양책 발표는 사실 미국 대선을 앞두고 전 세계의 이목이 이제 아메리카 대륙으로 쏠리는 것에 대한 어떤 중국 대륙의 나름대로의 뭐 대책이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여기는 대놓고 트럼프의 승리를 미리 예상하고 지난 트럼프 1기 정책 기조랑 중국의 2024년 현실을 동조화하려는 그런 의도가 이제 담겨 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중국이 그림자 금융 척결을 단행하면서 유동성을 일단 팍 조였다가 내수가 완전 폭망을 했는데, 그러다가 트럼프 정권이 출범하면서 이제 미국이 본격적으로 통화 재정 완화에 들어가니까 중국도 이제 위안화 가치에 대한 걱정 없이 다시 이제 미국의 정책 기조를 따라가면서 경기 회복에 이제 성공을 했죠. 그래서 이번에도 트럼프 시대를 맞이해서 중국이 또 그런 정책 동조화에 나서는데, 그게 바로 이번 경기 부양책으로 일단 맛을 보여준 다음에 내년 전인대에서 중국 역사상 최초로 GDP 대비 적자 비율을 기존 3%대를 이제 포기하고 아예 이제 4에서 5%까지로 상향할 거라는 이런 전망으로 이어집니다. 여기다 이제 왕서방식 value up, 즉 China Value Up 프로그램은 우리처럼 뭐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강제적으로 주주환원을 늘리고 금융권 장기 자금까지 투입시키는 이걸 공산당이 이제 목줄을 틀어쥐고 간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또 짜장면 냄새가 중국에서 전 세계를 풍겨 나오면은 바로 이제 트럼프가 관세 폭탄을 대륙에 투하할 게 뻔하지 않냐. 여기에 대해서는 뭐 중국은 강대 강으로 나가기보다는 지난 트럼프 1기 정권 때처럼 미온적으로 대응하면서 대신 환율을 잘 컨트롤해서 관세에서 까지는 거를 환차익으로 커버하는 이런 전략을 구사할 거다 이거죠. 거기다가 중국의 재정 적자 비율, 이거 GDP 대비해서 이걸 5%까지 올린다고 하면은 이거야말로 정말 지난 그 서브프라임 사태 때 정책 발표했을 때 전 세계 증시가 올랐던, 그래서 제가 이제 당시 후진타오는 후지지 않습니다라고 <laughs> 발언했다가 방통위에서 경고받았던 약간 그때가 재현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이 완전히 그 절정을 이루고 있는 이 가운데 앞에 말씀드린 대로 뭐 주식시장의 경우는 뭐 항상 그래 왔듯이 한국과 미국의 온도차가 너무 지금 극단적으로 크죠. 근데 이제 대한민국 기업은 왜 실적이 좋아도 또 안 되냐. 이번 LG화학 실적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아니 회사 이름이 LG화학인데 정작 화학 석유 부문에서는 적자를 찍었어. 그리고 그다음에 자회사 LG에너지솔루션은 흑자를 냈는데 앞에 말한 대로 이제 이미 시집을 갔기 때문에 출가 외인이잖아. 거기다가 오늘 LG에너지솔루션 주가는 또 빠졌단 말이야. 실적이 LG화학보다 낫는데 이거는 앞으로 이제 4분기에 이어서 내년에도 전기차 업황은 쉽게 반등이 힘들 거라고 이렇게 내다본 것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사측에서 직접 언급한 게 미국 대선 불확실성. 이거는 이제 보다 노골적으로 표현하면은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에 전기차는 테슬라만 빼고 다 조져버릴 수도 있다. 이런 공포. 그 다음으로 이제 언급한 게 중국 업체들과의 경쟁 심화. 그 다음에 완성차 제조사들의 배터리 내재화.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사측에서 직접 꼽은 거야. 근데 이게 다 우리 K2차 전지주들한테는 확실한 악재죠. 그리고 이 세 가지 다 뭐 에코프로든 금양이든 하여간 아무리 자기들끼리 열심히 으쌰으쌰를 해봤자 절대 극복할 수 없는 것들이야. 세 가지가 다. 그러니까 나한테 제발 이런 댓글 좀 이제 그만 달라고요. 이것도 일종의 어떤 병인데 이런 데는 거울 치료하고 금융치료가 답이야. 근데 이미 금융치료는 셀프로 당했거든. 왜? 계좌 다 박살나고 좀 거지되기 직전이거든. 그럼 이제 거울 치료만 남았다 이거야. 자, 그 다음 이제 다시 LG화학으로 돌아가서 이 LG화학이 또 이제 바이오도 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번 실적에서 생명과학 부문 여기를 보면 역시 또 영업 손실 찍었어. 근데 이제 만약에 4분기든 아니면 내년이든 이제 미국 대선이 끝나고 또 그 Biosecure Act, 우리말로 생명보안법 이것도 발효되고 그래서 만약에 LG화학에서 이 생명과학 부문이 급성장을 하면서 효자 노릇을 했어. 그리고 실적도 대박이 났어. 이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G화학 주가가 올라가느냐 그제서야? 아니요. 바로 또 LG바이오, 뭐 엘트리온, HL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바이오 또 새로 물적 분할, 분할 상장 들어가는 거야. 이게 바로 K증시라고. 반면에 미국은 실적도 정말 매번 사기급으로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찍히는데 거기다가 구글 같은 데를 보세요. 오히려 정부에서 분할하는데 죽어라 분할 안 한다고 버티잖아. 뭐 자기네 기업 위상 그리고 name value, 그야말로 브랜드의 가치를 이제 지킨다고 분할 상장을 안 한다잖아. 예를 들어서 구글이 한국 기업이었으면 벌써 상장사가 한 20개는 돼 충분히. 근데 구글이 그냥 검색창 하나만 떨렁 있으면 지금의 시총이 가능하겠냐, 미국 증시에서. 당연히 그 식구 중에서 유튜브, 그다음에 그 로보택시의 원조 웨이모, 그리고 지능형 광고 프로그램 애드센스 하여튼 뭐 요즘 실리콘밸리에서 돈 좀 몰린다는 그런 사업 분야가 구글에 다 들어있으니까 지금 그 시총이 가능한데 이걸 분할하면은 구글 브랜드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고 어떻게든지 분할 안 한다고 버티는 거야. 근데 만약에 분할을 한다고 해도 아, 이거 전 세계 자금이 다 몰려드는 그 월스트리트에 과연 구글 자회사 생긴다고 구글 주가가 빠지고 LG화학처럼 주가가 3분의 1 토막 나고 이런 일이 일어나겠냐고. 당연히 안 일어나지. 근데 자기네들이 알아서 어떤 선관 의무를 지키는 거야. 근데 우리 K증시는 어때요? 당장 HLB만 봐도 상장사가 HLB, HLB 글로벌, HLB 이노베이션, 여기 HLB 파나진, 제약, 생명과학, 테라퓨틱스, 바이오스텝, 사이언스 이렇게 9개고, 앞에 말한 LG의 경우는 뭐 그래도 여기는 그래 뭐 대기업이고 사업 분야가 많으니까 그렇다고 치는데 계열사만 60개, 거기다 SK는 200개야. 얘네들이 전부 그냥 조금만 돈 좀 벌 것 같으면 바로 상장하려고 지금 치고 나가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결국 내수는 뭐 코딱지만한 나라에서 어떻게든지 결국 수출로 돈을 벌면은 그거는 그야말로 진짜 피땀 흘려서 번 돈이라고 치고, 근데 오너는 정작 그런 거 말고 그냥 재무제표 좀 조금 이제 살찌우면 그 다음에 바로 곧바로 종이장사 들어갈 생각에 더 진심이라고. 사실 백종원 형님도 뭐 이번 상장에 진짜 모든 걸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원래 사실 그 형님이야말로 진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그야말로 금수저 출신인데도 이번 상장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진심이야. 그래서 이제 현재 시총 예상 금액이 4,900억 원이고, 이 중에서 그 백종원 개인 지분이 60%. 그럼 이제 3천억이죠. 근데 이 중에서 이제 57%는 6개월 락업 그 의무 보유고, 그다음에 43%는 2년 6개월 의무 보유야. 근데 이제 앞에 말한 대로 이 나이에 사고 칠 일이 뭐 있냐. 그래서 발언했는데 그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럼 나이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사람들이 역발상에 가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 내가 건강은 전혀 문제가 없다 이런 말도 했는데, 뭐 최소 2년 6개월은 멀쩡할 테니까 걱정 마라 뭐 이런 소리로 저는 들리더라고요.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마침 한국은행 지난 금통위 의사록이 오늘 공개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시티그룹 리서치에서 분석하기를